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께 좋은 집 소개해드리려고 오늘도 열심히 뜁니다. 홈포터 김현정 과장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정말 경기도 광주에서 요즘에 5억대 집을 찾기가 참 어려운데요. 거의 유일한 안에나 뭐나 뭐 이것저것 다 따졌을 때 5억대 중에서 제일 괜찮은 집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분양가는 우선 5억 6천이고요. 5억 6천 안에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고 도시가스 다 들어오고요. 그리고 실내 면적도 2층 플러스 다락이 있어서 꽤 쓸만합니다. 또 뭘 말해달라고요? 아, 옵션, 붙박이장이라든지 <laughs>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 물론 다 있습니다. 말해 뭐예요? 입 아프죠. 여기는 일단 가성비 진짜 좋은 현장이고요. 주변이 전체 숲세권이에요. 조용한 집을 원하시면서 어느 정도는 자차 운행이 가능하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내부도 좀 살펴드릴게요. 따라오시죠. 대문이 있어요. 전원주택은 이런 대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밑에 벙커가 있다 보니까 계단을 올라야 하죠. 벽면 마감은 지금 현무암 타일, 네, 그리고 파벽돌, 그리고 스페인식 기와로, 네, 마감을 했더라고요. 여기는 들어오면 사실상 마당이 큰 집은 아닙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은 아니고 딱 단독주택 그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당이 여기 뒷마당이 이렇게 조금, 네, 이렇게 있고요. 수도도 있어서 혹시라도 여기서 뭐 큰 대야 같은 거 막 씻으실 때 아니면 장독대 같은 거 좀 놓고 싶다 그러면 이 공간 좀 활용해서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여기가 지금 주방이어서 데크까지 좀 깐다 그러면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은 여기 1층 바닥 면적이 22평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도 신발장 3칸에 전신경까지, 네, 쓸모있는 공간으로 마무리했고요. 들어오면은 왼편에는 지금 거실과 방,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사하죠. 5억대에서 지금 분양받으실 수 있는 단독주택 중에서는 또 굉장히 규모 있게 그리고 좀 쓸모 있게 나온 공간입니다. 거실 지금 느낌 어떠세요? 화사하게끔 위에 조명도 좀 많이 배치했고 벽등도 좀 예쁘게 했고 웨인스 코팅으로, 네, 좀 세련되게 느낌을 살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바닥면은 지금 포세린 타일에 코팅까지 입혀서 미끌미끌한 면도 없고 중간에 지금 줄눈 시공까지도 은은하게 화이트 펄로 다 마감이 됐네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거실로 쓰실 때 소파 3인용, 예, 4인용은 안 될 것 같습니다. 3인용에 TV 놓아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 시스템 에어컨, 네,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나 있는 테라스 좀 보여드릴까요?
아, 좋다, 좋다. 아, 동네가 참 조용하기도 하고요. 산세가 참 좋아서 계속 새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 또 비가 온 뒤라 막 푸릇푸릇한 그런 냄새도 좋고요. 여기 공간, 데크 공간이 좀 나옵니다. 대신에 잔디마당 공간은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텃밭 가꾸시거나 유실수, 과실수 한 2개 정도는 그래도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꽃도 심으시고 이 공간에는 테이블 놓으시고, 네, 설계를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닝 기본으로 드리는 거죠? 네, 요거 어닝 기본으로, 네, 드린답니다. <laughs> 그리고 저 멀리 한번 보세요. 그냥 산이, 숲이 싹 보입니다. 정말 조용한, 네, 전원지에 지어진 단독주택이고요. 단독주택인 만큼 view가 가까이에는 좀 집이 보이는 단점은 있지만 멀리 또 숲이 보여서 아주 답답하진 않아요. 제가 이제 1층에 위치한 방부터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1층에 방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2층에 방으로 올라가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 1층을 마스터룸으로 뺐기 때문에 이 공간 충분히, 네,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서비스로, 네, 다 넣어주셨습니다. 손댈 게 하나도 없어요. 침대, 부부 침대 다 들어가고 붙박이장 크게, 네, 들어와 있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도, 네, 알차게 붙박이장 다 들어와 있어서 이불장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 있어서, 어머 세상에, 이건 너무 저기 사무용 의자, 미용실 의자 아닌가요? 예쁜 의자만 하나 갖다 놓으시고, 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지금 부부 욕실이 있는데 샤워가 다 가능하게끔 나왔으면서도 환기창이 커요. 그래서 이 점, 네, 좋으실 것 같아요. 나가볼까요? 아, 여기 지금 방 쪽은 다 헤링본 강마루를 쓰셨네요. 그래서 공간에, 예, 분리를 좀 하셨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위치한, 예, 주방 보여드리기 전에 1층 공용욕실 보시면 심플하게, 네, 용변 보시고 또 손도 쓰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그래서 주방을 보시면 사실 처음 딱 본 느낌은 아담한데 좀 어둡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조명은 추가로 시공을 해주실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주방 사이즈만 보자면 지금 디귿자형이에요. 이런 형태의 싱크가 조리하기 제일 좋잖아요. 여기서 막 요리하고 여기서 막 설거지 했다가 막 여기에서 막 음식 막 했다가 지지고 볶고, 네, 이런 동선이 잘 나오는 구조. 그리고 여기에는 아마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자리인가 봐요. 네, 그래서 여기 식기세척기 넣어드릴 거고, 주방에서도, 네, 창문을 다 열 수 있게끔 환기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구도 전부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거 되게 괜찮다. 이 장 안에 보시면 무늬가 약간 이 뭐라 그러죠? 시멘트 처리한 것처럼 꼭 얼룩덜룩해서 왠지 때가 타도 티가 안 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
네. 자, 그러면 식탁을 어디다 놔야 하냐? 식탁은 4인용 자리 여기 이만큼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4인용 식탁 자리 나오고 냉장고 2대 넣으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볍게 식사하실 때나 우리 식구가 2명밖에 없는데 식탁은 별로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처럼 이렇게 의자 놓으시고 여기 앉아서 와이프랑 대화하시면서 식사 바로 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에 수납 공간이 되게 많다. 그쵸? 이런 공간은 좀 예쁜 그릇이나 그런 걸 자랑할 수 있는 공간, 딱 이렇게 전시용 공간으로 마련이 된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한 대 위로 올린다면 건조기까지 올릴 수는 있어요. 근데 좀 타이트하긴 하겠다. 네, 그래도 공간 활용은 충분히 될 수 있는 점, 네, 좋습니다. 네. 아야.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여기 말씀드린 게 이 앞으로 데크를 낸다 그러면 차라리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벨 맞춰서 데크를 내시고 sunroom이나 아니면 sunroof 정도만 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샤시는 LG 지인 제품을 쓰셨네요. 그리고 이제 2층을 올라가기 전에 거실 구석 한 켠을 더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요만큼 공간이 더 있어서 여기에 수납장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혹은 여기 밑에 계단 밑에를 CCTV 계속 돌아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혹은 여기에 이제 청소기 같은 거 요즘 충전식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충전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깜빡하고 전달 안 드린 한 가지 중요 사항. 여기 향이 북향이에요. 그 점은 좀 참고하셔야 되세요. 땅 모양이 전망 때문에 북향이 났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좋다, 좋아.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서 이제 변화가 된 부분은 헤링본 마루가 전체적으로 깔렸어요. 그래서 조금 톤이 달라졌고, 1층은 벽면이 전체 도장 마감으로 된 wainscoting이었다면 여긴 지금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하면서 약간 회색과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섞여서 유럽풍 느낌? 네, 좀 세련된 무드를 살렸네요. 그리고 요 앞에도 지금 일부 테라스가 있고 2층 거실도 꽤나 넓은 편이어서 조금 세대를 분리해서 산다 그래도 좀 거주가 가능한? 물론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만 공간 자체가 좀 여유가 있습니다. 자, 2층도 꽤 넓다. 2층 테라스에는 지금 조립식 마루를 깔았고요. 여기에 이렇게 흰 돌을 깔아서 느낌 살렸네요. 느낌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런 거 이것도 앉아봐야 제맛이지 찢어지진 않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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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잠깐 촬영을 접고. 아, 여기 앉아있으니까 전체 이렇게 하늘만 보여서, 야, 이렇게 산 전망 바라보고 하늘 바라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공간 너무 사랑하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안쪽에도 지금 공간에 여유가 있어서 여기에는 이제 예쁜 이렇게, 이거는 인조 화분인데 예쁜 화분도 놓으시고 혹은 좀 다른 공간으로 활용도 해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 수도랑 전기가 네, 야무지게 나 있습니다. 네. 이 앞에가 진짜 예술이네요. 그림입니다. 한 폭의 수채화 같아요. 내가 그린다면 이렇게 못 그리겠지만 자연이 너무나 예쁩니다. 이런 자연을 보러 주택을 사는 거 아닐까요? 물론 마당이 넓은 집은 아닙니다만 전망이 참 좋네요. 그리고 2층에는 이제 이 미니 거실뿐만 아니라 방 2개 그리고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랑 같이 거주하신다면 자녀들을 여기 2층으로 올리시면 되는데요. 먼저 큰 방이에요. 여기 DP 하신 것처럼 싱글 베드 놓으시고 여기 붙박이장 하시고 또 책상 하나까지는 충분히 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넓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전면으로 지금 테라스랑 연결되는 문이 있어서 좀 개방감이 좋은 방? 네. 자연을 좋아하는 자녀에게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벽걸이라든지 네, 뭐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와, 2층 공용욕실입니다. 2층 공용욕실에는 이렇게 bath가 있네요. 그래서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고, 아, 여기 또 창이 있어서 네, 환기도 잘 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카운터 스타일의 네, 서랍장도 꽤 깊어요. 아, 그러니까 이 방이 더 큰 방이었네요. 그래서 이 방이 거의 조금 더 큰 자녀가 쓰셔야 되는 방인 것 같아요. 침대 놓고 여기에 책상이나 화장대를 딱 놓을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안쪽에 지금 드레스룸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나름 있어요. 한쪽에는 붙박이장을 일단 넣어줬고요. 여는 거였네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에 네, 옷걸이, 네, 옷 좀 걸어 놓으실 수 있고, 이쪽 면은 비어 있는데 이것도 해주나요? 이거 안 해요? 아, 좀 아쉽다. 그러면 여기는 어쨌든 오픈형 공간이니까 화장대를 넣으시건 아니면 똑같이 붙박이를 하나 하시건 아니면 시스템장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두르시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는 안 보이게 이렇게 딱 막아 놓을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3층이 공간이 서비스 면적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전용에 포함되지 않는 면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층고가 되게 높아요. 네, 키 한 190 넘는 분들도 충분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하나의 방으로 여기에 만약에 중문 하나 단다 그러면 하나의 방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책장 쭉 놓아서 서재처럼, 아니면 아이들 책방이나 놀이방. 공간 좋다, 그쵸? TV선도 다 나 있고요. 이쪽에 창문도 다 나 있어서 좋네요. 그러니까 환기도 잘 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불이 없어요, 아직. 그렇지만 욕실이 나 있습니다. 네, 공간이 꽤 크고요. 여기에 보일러 분배기도 안쪽에 있네요. 그럼 여기서 샤워는 못 하겠다, 그죠? 네, 샤워는 못 하시고 그냥 건식으로 이렇게 용변 정도 간단히 있다는 게 어디예요? 3층에 이런 공간 찾기 힘든데, 그쵸? 그리고 짜잔! 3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가 약간 모시 삼배 같은 <laughs> 모시 삼배 같은 이거 뭐라 그래야 돼요? 이거 그늘막을 이렇게 또 설치를 해주셨네요. 이게 물이 안 스미고 좋겠다. 이거 그냥 주는 거죠? 네. 요거는 일단 설치가 돼 있으니까 좀, 왜냐하면 저쪽에 전원주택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시야를 조금 또 차단해 드리려고 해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공간을 활용하셔서 네, 어떤 공간이든 쓰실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전기랑 수도 다 있고요. 네, 오늘 제가 오포읍에 위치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5억대 단독주택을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는 이런 분들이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차 운전을 좀 필수로 하시고 숲세권을 좀 찾으셨던 분들 딱 맞는 집이고요. 게다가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은요, 여기가 마당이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좋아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는 건 전 알고 있습니다. 테라스, 이렇게 그냥 테라스가 조금 있고 층마다 좀 테라스가 있어서 개방감을 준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꼭 대중교통을 걸어서 이용해야 된다, 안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조금 도심이 더 큰 길에서 가까웠으면 하시는 분도 좀 잘 맞진 않을 것 같아요. 1층 바닥 면적이 좀 컸으면 하시는 분들도 <laughs> 네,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